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중독회복방송 회복이 알고 싶어요. 오늘은 아, 날씨가 참 좋아서 밖에 나와서 음, 우리 임상현 목사님하고 어, 무거운 주제이지만 어, 이 가벼운 날씨처럼
다른 이제 표준말로 얘기하면 교도소를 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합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첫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족들, 가족들이 울고 가는 거예요. 막 안타까워가지고 막 애절한 마음으로 그거 와가지고 막 또 그런 마음을 보니까 내 마음이 또 너무 또 이렇게 막 힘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방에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웁니다. 눈물을 흘리면 또 같은 방에 있는 사람들이 또 소리를 내는 거예요. 야, 너 왜 울어 임마? 너 혼자 그 징역 살아? 여기 너 혼자 사는 데야? 너만 자식아 약했어? 여기 다 힘든 사람들이야. 근데 그건 이제 이해는 해요. 힘든 사람들이니까 눈물 보이니까 그 사람들도 마음 약해지는 걸 이해를 하죠. 근데 이제 저는 그게 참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눈물 나고 힘들 때 이제 그 화장실에 들어가서 때로는 이제 뭐 운동 시간에 삼십 분 운동 주는데 그 운동 시간에 저 구석에 가서 또 울기도 하고 후회도 하고 반성도 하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사람 때문에 고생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고생을 시키는 거예요. 좀 힘들고 처음이고 그러면 잘 모르면 좀 가르쳐도 주고 또 이렇게 이렇게 좀, 좀 좋은 말로 좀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그냥 자기네들은 거기에 이제 기득권을 가지고 쉽게 얘기하면 난 빵제비라 이거지. 난 징역 많이 살았던 사람이라 이거지. 너는 내 말을 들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그런 식으로 하고 그 사람 한두 사람으로 인해서 또 거기에 또 분류들이 또 이렇게 같은 또 어울리는 사람들이 있어서 또 어떤 그 분류의 형성이 돼가지고 그 방 분위기가 이상한 쪽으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방에 있는 봉사자라 그러죠. 좀 이제 그때 당시에 우리 때는 지금은 봉사인데 자상이라 그랬어요. 자상.
자사.
음, 자상 그때 당시에 자상. 이게 어른이라는 거지. 이제 뭐 그리고 최고라는 거지. 근데 그 사람이 딱 이렇게 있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따라서 이 방의 분위기가 다른 거야. 조직이 있는 사람 같으면 조직적인 분위기가 가고, 또 어떤 사람이 공부만 좀 많이 하는 사람 같으면 뭐 이렇게 책을 좀 많이 보게 되고, 뭐 또 사기꾼 같은 기질이 있는 사람 같으면 그 사기꾼에 대한 기질에 대한 얘기가 많이 돌게 되고, 또 이제 마약쟁이니까 마약하는 사람들 방이지만 그래도 마약에 대해서 뭐 판매하는 사람이라든가 제조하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사람이면 매 그런 얘기로만 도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얘기 듣고 또 계속 거기서 매일 밥 먹고 생활하고 스물네 시간을 같은 곳에 있다 보니까, 그리고 좀 어울리지 못하면 또 힘들게 하고. 이제 지금은 이제 뭐 말 들어보니까 그렇게 크게 뭐 청소하는 거라든가, 뭐 방 청소하면 뭐 얼마나 뭐 하겠어요. 그런 거라든가 뭐, 뭐 밥그릇을 뭐 이렇게 닦는 거라든가, 또 여러 가지 생활하는 게 뭐 잠자리라든가 그렇게 뭐 불편함은 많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음,
뭐 이렇게 요새는 잘 이렇게 뭐 질서가 잡혀 있다라고 하는데, 저 할 때는 뭐 지금도 뭐 저는 그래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지 않을까 라고 하는 생각은 저는 갖고 있어요.
음,
교도소 이제 제가 이제 강의를 들어가고 또 교도소에 있는 그 식구들을 또 만나서 또 얘기도 하는 거 보고 또 그러고
음. 옛날보다는 많이 나아졌지만 여전히 있다.
그래도 힘들지 않은가. 왜? 갇혀 있는 것 자체가 징역이잖아요. 이 징역이라는 게, 이 빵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에요. 갇혀져 있는 자체가 자유를 누릴 수 없는 거.
음,
그리고 보고 싶은 사람 못 보고 하고 싶은 거 못 하고, 그게 저는 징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아무리 뭐 편한다 하들, 근데 이제 거기에 또 사람의 또 힘든 사람까지 또 있다 보면 그거 같이 또 힘든 거.
음, 음,
그래서 우리 말로 그렇게 되면 곱진역이라는 얘기 있어요.
음, 곱진역.
곱진역. 어, 그러니까 징역을 사는데, 지금 내 징역을 사는데 더블로 곱빼기로 징역을 산다.
음, 곱빼기로 하는 거야. 어, 음,
어떤 사람은 두 곱, 세 곱, 네 곱의 곱빼기로 징역을 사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음,
왜? 면회도 오지 않고, 또 정말 여러 가지 많이 힘든 또 사람들이 있거든요. 또 가정이 또 힘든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다 마약으로 들어왔어. 그러면 그 사람은 몸으로 다 때운 거, 몸으로. 뭐 쉽게 얘기하면 저희들 지금 뭐 하다 못해 뭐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그 같이 있는 뭐 아까 좌상이랄까 봉사원이랄까, 안 그러는 분들도 있지만, 아니야 내가 할게라고 하는 분들도 있지만, 뭐 양말이라든가 속옷이라든가 또 런닝구 하나라도 어차피 다 자기 각자 빨아서 써야 되니까, 사용해야 되니까 그런 거라도 이렇게 뒤치다거리를 해줄 수밖에 없고, 하다못해 방에 이렇게 뭐 이렇게 청소할 때도 빗자루라도 한 번 더 들을 수밖에 없는, 왜? 너네도 안 오고 이러다 보면 먹을 것을 같이 먹잖아요.
음,
먹을 것을 같이. 있는 사람이 좀 이렇게 접견을 온다든가, 그러니까 접견을 온다든가, 아니면 돈이 좀 영치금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보관돼 있는 돈이 있으면 그 방도 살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아유, 그거 참 기본. 어,
그 살림하려다 보니까 같이 어느 정도 모아서 이렇게 쓰거든요. 그러니까 또 자기는 돈이 없으니까 또 이제 많이 힘든 마음적으로, 만약에 그러지 않는 방이라 하더라도 이해하고 돕고 괜찮다라고 하는 방이라도 본인 자신이 힘든 거야.
음, 음,
본인 자신이 힘든 거니까 그게 이제 바로 곱진역 아닌가.
음.
네.
라고 이제 이렇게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교도소에서 나와가지고 환경을 이제 바뀌지 않는 상태에서 있다 보니까 아, 들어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득 갖고 있는데 그 고통 속에 고통 속에, 고통 속에 고생을 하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저는 교도소를 또 사건이 돼가지고 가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교도소 안에서 힘들고 울고 후회하고 다시는 안 하겠다고 생각했는데도 다시 나와서 교도소를 다시 또 가게 됐어요.
예.
그러니까 하게 됐는데 그러면 교도소에 나와서 얼마 만에 다시 약을 했, 하셨나요?
저는 이제 제 과정을 보면 사실 전과는 지금 아홉 개예요.
음, 음.
저, 네, 약물만 전과가 아홉 개인데, 그리고 열두 개의 전과 중에서 세 개는 폭력이죠.
약물만? 음, 음.
하나는 이제 뭐 폭력인데 뭐 깊이 얘기할 건 너무 깊은 얘기하면 또 이제 너무 큰 사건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약물만 아홉 개인데 사실 아홉 번만 해가지고 아홉 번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지, 맞아요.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수천 번도 넘습니다.
음,
모르겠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누가 검찰에서 경찰이 아 그렇게 많은 거니까 잡아가야지 라고 해서 온다 그래도 뭐 할 수 없겠지만 사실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럴 거예요. 뭐 저는 뭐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약을 사용했던 걸 이렇게 제가 가만히 이렇게 보면 대마초를 사용했다라고 보면 쉽게 얘기하면 그것도 한 박스는 넘지 않을까. 바켓수로.
음,
또 마약도 제가 이 각성제 필로폰이나 이런 약들을 사용하는 걸 보면 그것도 한 바켓스는 되지 않을까.
음,
뭐 누가 보면 뭐야 이렇게 놀랄 수 있지 몰라. 사실 모르겠습니다. 약을 만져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뭐 이렇게 유튜브 보는 사람들 중에서도 뭐 판매하는 사람들, 제조하는 사람들, 뭐 밀반입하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뭐 투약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사실 뭐 영 점 영삼 그램 이러면 뭐 이렇게 검찰에서 경찰에서 얘기하는 그 일에 사용하는 양이지만 많이 사용하는 사람은 한 번에 무슨 뭐 영 점 영삼 갖고 안 됩니다.
음.
내성되는 사람들은. 그래서 저는 이제 오랫동안 많은 이제 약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렇게 양이 이제 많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저는 교도소 이제 이렇게 많이 갔다 왔지만 제가 저는 약 사용한 거에 비해서는 작게 간 거죠. 근데 나와가지고 출소해서 저는 바로 했던 것 같아요.
바로
어, 바로 했던 것 같아요.
하루 만에?
아니 하루만은 아니고 그래도 집에 있어서인가 이, 삼 일, 일주일 안에 했던 것 같아요.
자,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후회했는데.
예, 그렇게 후회했는데. 근데 그게 이제 그 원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에 와 보니까 회복하면서, 회복하기 전에는 그 생각 못했죠.
음, 음, 음,
근데 회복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원인이 어떤 원인이었냐면 저는 고생을 하고 있었고 육체적으로 힘든, 정신적으로 갇혀져 있는 것 가운데 있었고 가족도 생각하고 안 해야 되겠다 생각했지만 바로 시작했던 것들이 그 안에서 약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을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후회만 했지.
후회만 했지 생각만 했지. 결과적으로는 그 안에서 계속 약 얘기를 사람들이 하니까 듣기 싫어도 간접적으로 듣게 되고, 그리고 배우지 않게 돼도 배우게 되고.
아, 내가 절대로 이것은 해서는 안 되고, 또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빨리 우리 경기다르크 어, 임상현 센터장님한테 전화해서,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아, 가르쳐줘도 되는 게, 네, 공일공에 삼팔구사에 육칠육이 번입니다.
그럼요. 네, 요 핸드폰 번호 어, 오픈했으니까요.
그리고 약, 마약 참 위험합니다.
음,
그리고 사실 이게 처음 한번 시작이 정말 아주 오랫동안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이 마약입니다. 혼자서는 약을 할 수 있지만 끊는 것은 혼자서는 되지 않습니다. 오십시오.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